최저가를 찾기 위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패턴 골프 아이언 Sm10은 스핀량이 뛰어나고 가성비가 훌륭한 제품입니다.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캘러웨이 2022년 죠스 RAW 경량 스틸 웨지는 숏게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경량 디자인으로 편안한 사용이 가능하며 그루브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궁금한 점은 관계자에게 확인이 필요합니다. 3위입니다. 클레버랜드 RTX6 ZIPCORE 웨지는 실버 색상과 56도의 디자인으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매력적인 선택이네요. 2위입니다. 클리블랜드 2023년 RTX 6 ZIPCORE 웨지는 스핀과 정확도가 뛰어나 초보자에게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사용 후 만족한 리뷰가 많고 숏게임에 자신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클리브랜드 RTX 딥 포지드 스틸 웨지는 부드러운 타구감과 뛰어난 성능으로 만족을 줍니다. 54도에도 불구하고 거리와 조작성에서 탁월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